세타가 이 사분면의 각일 때 삼분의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존재하는 범위를 단위원 안에 나타내고 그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세타가 이 사분면의 각이니까 우리가 일반각으로 나타낸다면 세타는 이엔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보다는 크고요. 그 다음에 이엔파이 플러스 파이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죠. 자, 여기서 n은 정수가 되겠죠. 자, 근데 우리가 궁금한 동경은 삼분의 세타니까 여기 주어져 있는 부등식을 양변을 삼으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좌변은 삼분의 이엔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 우변은 삼분의 이엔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삼분의 세타가 어, 동경에 존재하는 범위를 알아보고 싶으면 n의 정수값 하나하나 대입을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n이 영일 때를 생각해보면요. n이 영이면 삼분의 세타는 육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삼분의 파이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삼십 도보다 크고 육십 도보다 작다 그 범위를 표현해보면, 자, 여기 이렇게 돼서 이쪽 부분을 얘기하는 거겠죠. 자, 여기가 삼십 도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중심각의 크기 생각해보면 여기가 마찬가지로 삼십 도죠. 그래서 저렇게 한번 표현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n이 일일 때 한번 계산을 해보죠. 자, n이 일이라면 자, 좌변은 삼분의 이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 육분의 오파이가 되겠죠. 육분의 오파이보다는 크고 삼분의 세타가, 자, n 일이면 더해주면 오른쪽은 파이가 되겠네요. 자, 그럼 파이가 영이니까 거기서부터 육분의 오파이는 삼십 도만큼 시계 방향으로 가야 되죠. 그래서 그 범위를 빗금 쳐주면 이쪽 부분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도 삼십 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n이 이일 때도 한번 생각을 해보죠. n이 이라면 어, n에 이를 대입해주면 삼분의 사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 약분해주면 이분의 삼파이네요. 이분의 삼파이보다는 크고 삼분의 세타가, 자, n에 이 넣어주면 삼분의 오파이 이렇게 되죠. 자, 이분의 삼파이라는 건 여기죠. 이백칠십 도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삼분의 오파이는 파이가 백팔십 도니까 백팔십 도 넣어서 계산해보면 삼백 도네요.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서 삼십 도만큼 간 요쪽 부분의 넓이가 생성되겠네요. 여기도 삼십 도가 됩니다. 자, 그 다음 n에다가 이번에는 삼을 대입해보죠. 자, n에 삼을 대입하는 순간 쟤는 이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이렇게 되고요. 좌변은 그 다음 삼분의 세타 n에 삼 넣으면 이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 이렇게 되죠. 자, 근데 일반각 표현에서 이렇게 이파이만큼 갔다는 건 한 바퀴 돈 거잖아요. 그럼 결국은 이 삼분의 세타가 표현되는 부분은 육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파이인데 그건 지금 돌아가 보면 n이 영일 때 육분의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였으니까 결국은 이쪽 부분의 넓이가 그대로 다시 반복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여기 n이 삼일 때 이렇게 될 거고요. n이 사일 땐 다시 이 부분의 영역, 그 다음 n이 오일 때는 또 이 부분의 영역. 그래서 계속해서 순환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넓이는 우리가 이미 다 구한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요 하나의 부채꼴의 넓이는 우리가 이분의 일 곱하기 자, r제곱, 반지름 길이가 일인 단위원이니까 r제곱 곱하기 세타 삼십 도니까 육분의 파이죠. 자, 요런 부채꼴이 지금 세 개 있는 거예요. 세 개. 그죠? 그래서 요걸 계산해주면 십이분의 삼 파이가 되죠. 그래서 얘를 약분해주면 최종적인 정답은 넓이 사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